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서울의 송범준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환경소송 시 주의해야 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상투적인 이야기 같지만 주민들의 고충을 충분히 경청하고 이해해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변호사가 주민들의 고통을 이해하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한두 명이 아니라 기백 명의 사람이 한 목소리로 악취 때문에 죽겠다고 한다면 분명 연유가 있다고 의심해야 합니다. 저희가 마을에 처음 방문했을 때가 생각납니다. 때는 겨울이고 바람의 방향도 뒤에서 불어와 마을에서 불쾌한 냄새를 직접 탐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맡아야 할지 고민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시 마을을 방문했을 때 마을 입구에서부터 심히 불쾌한 냄새를 맡을 수 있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본 변호사도 마을 주민들의 이야기를 믿고 그들의 고통에 대해 공유하며 소송 준비에 박차를 가하였습니다. 주민들 또한 우리와 함께하는 든든한 전문가가 있구나라고 느끼며 서로 신뢰를 가졌고 주민들의 생생한 증언 속에서 관련 쟁점과 증거들을 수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의 단합된 모습이 중요합니다. 주민들은 오랫동안 한마을에서 생활하신 분들이 대부분이며 돈사 운영자 또한 수십 년간 마을에서 지내며 친하게 지내는 마을 주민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송과 관련하여 마을의 의견을 모으는 것도 쉽지 않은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러한 경우 출장의 번거로움을 피하지 않고 전문가의 의견을 충분히 들을 수 있게 충분한 설명을 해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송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익은 금전적인 이익이 아닙니다. 내 자식, 내 부모, 내 손주들이 앞으로 건강한 환경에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한다는 점을 인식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주민들은 점차 하나의 목소리가 되어가고 변호사와 소통을 하기 시작합니다. 주민들과의 신뢰가 형성되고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하나둘씩 생각의 자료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것들이 소송에서 유리한 자료로 작용합니다. 또한 단합된 주민들은 추가적인 소송 자료 수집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도 합니다. 여담이지만 환경법 영역은 수많은 행정법령부터 각 지방자치단체의 조례까지 그 규율 법령이 다양하고 방대해 체계적으로 이를 누락됨 없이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령이 많은 만큼 개정된 시기나 시행 일자를 잘 고려해서 처분 당시 적용되는 법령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비슷한 사례를 검색하여 현재 담당하고 있는 사안과 정확하게 비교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경오염을 행정심판 및 행정소송으로 다툴 경우엔 일정한 기간 안에 제기하여야 한다는 제한이 있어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환경소송이 항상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분명히 특정된 가해자가 존재하는데 피해가 다수에게 공통되다 보니 사람들이 귀찮음 또는 책임 전가식의 미적지근한 태도로 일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바로 누군가 나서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의 전염입니다. 결국 이로 인해 시기를 놓쳐 마을의 환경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을 잃게 됩니다. 만약 우리들 중 누군가가 용기 내어 잘못된 것을 고쳐야 한다고 주장하고 마을이 하나의 목소리로 단결된다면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는 문제는 해결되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나머지는 변호사가 나서서 열심히 소송을 수행할 것입니다. 결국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주민들의 확고한 의지만이 환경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조건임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소송 비용에 대해서 걱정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비용이 발생한다고 해서 계속적으로 오염된 환경 속에서 사실 것이냐는 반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쾌적한 환경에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권리는 헌법상 허용된 권리입니다. 자기 자신의 정당한 권리를 법의 도움을 통해 주장 한번 해보지 않고 그대로 방관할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비용은 십시일반으로 모으면 개개인에게 돌아가는 부담은 굉장히 적어집니다. 게다가 민사사건으로 이어지는 경우 그동안의 경제적, 정신적 손해를 금전적으로 배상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 점을 꼭 숙지하시고 내 주변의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동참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든든하고 명쾌한 법률상담, 변호사님 닷컴.